어느덧 사도행전의 마무리 마지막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한 2년 가까이 시간이 1년 반 정도, 2년, 1년, 2년 좀 안 되게 그렇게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참 지겹도록 따라다니고 또 괴롭히고 그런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실 죄가 없습니다. 그 기소한 내용에 대해서는 바울은 유대인의 전통을 무시한 적도 없고 또 성전을 더럽힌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했고 또 여러 가지 바울을 힘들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 죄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또 그렇다고 자유의 몸도 아닌 미결수의 신분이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자마자 유대인들 중에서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을 불러서 자신의 무고함을 얘기하는 것처럼 하더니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자기가 전해주고자 하는 얘기들을 그대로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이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아멘. 사실 그 사도행전 이 후반부에 드러나는 바울의 사역, 또 바울의 복음전파 사역은 오직 직진입니다. 직진. 우리가 젊은이들 말로 빠꾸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돌아봄이 없고 망설임이 없고 주저함이 없을 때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합니다. 바울은 정말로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주저함이 없이 그렇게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 유대인들 회중에게 전하고 총독을 거쳐 아그립바 왕에까지 이르기까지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열매가 없었다는 겁니다. 열매. 유대인들이 있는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두 명의 총독을 거쳐서 아그립바 왕에게까지 복음을 전할 때에 여기에 기록된 열매들이 사실 딱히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전반부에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베드로가 설교를 하고 몇 명이 침례를 받는 사건이 일어나나요? 베드로가 설교하고 3,000명이 침례를 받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뭐 그런 획기적인 열매는 아니더라도, 역사는 아니더라도 빌립 집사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가서 복음을 전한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돌아선 일이 기록되지 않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개의치 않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거침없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씨앗을 뿌리고 추수하고 거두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거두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획기적인 어떤 역사를 보고 싶지만 중간중간 하다가 자지러지고 하다가 중단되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늘 그런 것들이 많지만 우리가 염려하거나 절망하지 않아야 될 것은 그 사역이 우리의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그 부분들이 과정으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열매를 거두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울의 이 유대인 사랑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를 좀 마지막으로 나눴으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가 유대인을 향한 바울의 끝없는 사랑과 열정이었습니다. 나를 그렇게 위해하고 나에게 누명을 씌우고 나를 그렇게 미워하는 자를 바울은 어떻게 그렇게 계속 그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바울이 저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인간관계하면서 나에게 조금만 누가 비방하거나 나를 판단하거나 나를 정죄하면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 안에서 자동으로 거부감이 들잖아요. 그렇죠? 거부감이 들고 자동 반사가 일어나는데 바울은 유대인들이 정말로 미워했습니다. 지도자들이 바울을 정말로 미워하고 정죄했는데 바울은 전혀 그런 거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도대체 무엇이 바울로 하여금 그러한 사랑과 열정을 갖게 했는가? 우리 지난주까지 말씀을 나눴습니다.
바울은 잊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늘 복음을 전할 때마다 바울이 했던 얘기는 자기가 예수님을 만나게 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나게 된 것. 그 말은 곧 내가 주님을 만나고 나니 그 이후에 어떠한 사람이었는지를 내가 알게 됐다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도 알게 됐고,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모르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도 알게 되고, 영적으로는 사단에게 미혹되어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했다라는 것도 알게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고 시선을 보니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누굴까요? 바로 자기와 같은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 나와 똑같은 생각을 가지고 <clears throat> 나와 똑같은 이상과 나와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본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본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은 사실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명을 주실 때 대부분 나를 부르신 그 자리, 나에게 은혜를 주신 그 자리에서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신앙의 여정 가운데, 아니 내가 처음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그때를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잊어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때마다 내 생각으로 내 깨달음으로는 전혀 깨달을 수 없는 것들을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신 그때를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반대로 사단은 그때를 점점 잊게 만듭니다. 희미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역이 끊어질 수 없는 것은 우리가 그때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펼쳐가시는, 또 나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사역, 구원사역을 우리가 다 같이 바라보고 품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바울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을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을 하는데 26절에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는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했습니다. 자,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눈으로 보고 있어도 전혀 알지 못한다. 이 말씀이 가장 먼저 적용된 대상이 누굴까요? 이 말씀이 가장 먼저 적용된 사람이 누굴까요? 바울 자신이에요. 바울 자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얼마나 바울이 많은 말씀을 들었겠습니까? 주님을 만나기 전에. 그 가문이 어떤 가문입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을 연구하는 데에 시간을 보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율법을 연구했겠냐고요. 그런데 온전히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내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했었구나. 내가 보기는 보아도 수도 없이 예배의 자리에, 수도 없이 그 종교의 자리에 있었지만 내가 알지 못했구나라는 것을 온전히 깨닫게 된 겁니다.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치면서 바울의 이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면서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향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시간 동안 하나님이라는 이름 아래에 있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분과 관계 맺고 그 관계 안에서 오는 하나님의 공급함을 받지 못했다. 자양분을 받지 못했다. 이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내가 좀 더 회복되고 싶은데, 내가 지금보다 좀 더 내 믿음 생활이, 내가 주님과의 거리가 좀 더 가까워지고 싶은데, 혹은 나의 이런 모난 부분들이 주님 안에서 좀 덧입혀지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과정, 우리를 신자로 세워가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모든 과정 중에 첫 단추는 우리가 나를 비춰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성령께서 나를 조명하실 때 그걸 내가 알게 되는 겁니다. 바울도 보세요. 그 전에 자신이 죄인인 줄 몰랐을 겁니다. 스데반의 순교 현장에 있었을 때도 자신은 하나님을 이를 위해서 마땅히 이것을 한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을 만나고 보니 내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겠죠. 회개하고 자복하고 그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신자는 언제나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심정으로 자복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 보면서 우는 게 아니라 주님 안에 나와서 나의 죄된 모습을 보고 나의 이 하나님께서 비춰주신 이 모습을 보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회복이 일어납니다. 그때 내가 변화가 체인지가 일어납니다. 반대로 사단은 그것을 절대 불가능하게 합니다. 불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은혜, 나를 턴시키고자 주셨던 그 깨달음의 때를 우리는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습니다. 뭘까요? 복음의 꽃은 피어난다라는 겁니다. 복음의 꽃은 피어난다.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복음의 꽃은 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환난을 겪어도 바울을 통하여 지금은 열매가 없는 것 같아도 바울을 통하여 이 인류 역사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주신 은혜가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많은 열매들이 맺혔는지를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바울로서는 이거 아주 녹록한 상황이 아닙니다. 내가 짓지 않은 죄를 기소 당했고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있고 또 풀려나서 계속해서 항소하는 과정, 로마에 오면서 배 타고 배가 난파되기까지 죽을 고비를 넘기고 그래서 왕에게까지 가서 항소를 했지만 결국에 그것도 여의치 않았어요. 다시 로마로 왔어요. 자, 이 일이요, 이걸 실감하려면 이게 나에게 일어났다면, 우리에게 일어났다면 어떨까요? 내가 지금 이러한 기소된 내용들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근데 내가 지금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이라면 미거스의 신분이라면 여러분은, 우리는 심정이 어떨까요? 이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한 상황이겠습니까? 아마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고 있는 상황일지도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근데 바울은 전혀 개의치 않아 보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을 사랑하고 유대인들을 향해서 계속 접근하고 복음을 전하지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바울은 어떤 사람일까요? 바울은 배신자죠. 변절자죠. 변절자. 근데 여기에 있을 때도 열심으로 앞장서더니 저쪽으로 넘어가서도 어때요? 바울은 선봉장이에요, 거기서. 그래서 이들의 생각에 기소가 죄가 형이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바울만 일단 붙잡아 놓으면 어때요? 더 이상 바울을 통해서 복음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바울이 성전을 더럽히거나 바울이 유대의 전통을 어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단 죄를 걸어서 기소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팔과 다리가 묶여버리잖아요. 맞습니까? 근데 상황은 어땠나요? 결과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재판을 받는 과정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바울은 그런 상황과 전혀 상관없이 총독에게도 복음을 전했고 왕 앞에서도 복음을 전했고 심지어는 로마에 와서도 유대인들을 불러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고 복음을 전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우리는 이거를 보면 아, 이건 당연히 우리가 이랬으니까, 바울은 이런 사람이니까, 성경에 그렇게 우리가 일찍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으니까로 보면 전혀 은혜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객관적으로 한 발 물러서서 이 바울이 나라면, 내가 지금 바울의 입장이라면 바울은 어떤 생각을 할까? 바울이 그렇게 생각하고 인식하게 되었던 그 모든 근간은 무엇일까? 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들의 계약과는 달리 바울은 묶인 몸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계속 전했어요. 그때 만약에 제가 아까 열매라는 얘기를 했어요. 열매. 그때 만약에 누군가가, 제가 아마 그 당시로 있었으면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바울 선생. 아니, 열매도 없잖아. 그렇게 복음 전하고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했는데 아무도 믿지 않잖아. 돌아오 회개하는 사람이 없잖아. 이렇게 만약에 얘기했다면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열매가 없는데도 계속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열매하고 상관없이 나라는 사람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아닙니까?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오직 예수만 바라보고 예수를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예수를 핍박하던 사람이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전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떤 칼럼에 보니까 한국 기독교에 우리가 가을 되면 바람이 불고 하면 열매들이 막 떨어지잖아요. 그쵸? 그 나무에 달려있는. 지금 많은 교인들이 떨어진다. 그런 제가 글을 봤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떨어질 나무, 떨어질 열매면은 언젠가는 어때요? 떨어질 거였을 거예요, 아마. 안 떨어질 거는 절대로 안 떨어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매라는 것에 대한 기준이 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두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 과정 가운데 내가 통로가 되고 도구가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더 미운 거예요. 족쇄를 치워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복음을 전하잖아요. 사람들을 불러 모으잖아요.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전하잖아요.
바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뿐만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는 예수님도 자유의 몸이었죠. 그러니까 발길 닿는 대로 가는 곳마다 뭐 하셨어요? 복음을 전했죠. 천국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어요. 그런데 십자가에 딱 달렸어요. 붙잡혔어요. 이제 예수님을 통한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맞잖아요. 바울보다 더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도 구원 역사가 일어납니다. 십자가에 예수님만 달린 것이 아니라 양옆에 강도가 달렸습니다. 한 강도는 예수님을 비난했지만 한 강도는 이분은 죄가 없으시다. 하나님 왕국에 들어갈 때 나를 뭐라 그래요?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이 그 강도에게 오늘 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전혀 열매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전혀 구원의 역사가 이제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숨이 넘어가기 직전인데도 하나님은 그 마지막까지 한 영혼을 건져내셨어요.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같지 아니하고 세상의 평가와 같지 아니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세상의 권세 잡은 자가 세상을 통치하는 것 같지만 그 너머에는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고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하나 다 이루어져 가는 이 모든 상황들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때마다 만나는 어려움 때마다, 고비마다, 우리의 생각처럼 되지 않을 때마다 때로는 우리가 마음이 무너지고 때로는 우리가 힘이 들지만 우리가 곧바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은 이 모든 과정도 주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 하나님이 허락 없이는 그 어떤 것도 하나도 이 땅에 이루어지지 않는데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입니다. 한 달, 두 달, 세 달, 이게 지금 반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약해질 것이고 코로나 이제 앞으로는 모든 종교와 모든 기독교가 달라질 것이고 약해질 것이고 그 세력이 위축될 것이라고 전망을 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겠죠. 당연히. 전처럼 우리가 누구든지 만나서 관계전도하고 복음 전하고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제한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복음이 중단될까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복음의 사역이 중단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핍박의 시대 때 더 그 본질이 진해집니다. 진해져요. 우리가 붓글씨를 종이에다 화선지에다 쓰면 처음에는 이렇게 쓰는데 점점 점점 번져서 그 글씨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진해지고 선명해지는 것처럼 십자가의 복음 역시 그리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 날에 더 진해질 것이요, 환난 날에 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 안에 비춰주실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교회생활할 수 있었던 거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고, 앞으로 남은 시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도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것도 절실히 구구절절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회복이 절망 가운데서도 복음의 꽃은 피어납니다. 그 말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사역의 대상은 인간이잖아요. 그렇죠? 성도잖아요. 불신자잖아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일은, 사역은 끊어짐이 없이 계속 진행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고 주님의 음성이 나의 귓가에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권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 같이 인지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